안녕하세요. 진상TV의 이재석입니다. 이거는 이제 안차키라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 제품이 상당하게 이제 쏘나타에 적용되는 이런 제품인데요. 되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제품을 소개시켜 주려고 여기 우리 팀장님을 모셔와서.
네, 안녕하세요. 저 튜니시 강문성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이 제품은 저희 brand name이 아차키예요. 그 차 키를 잊어버렸거나 뭐 깜빡했을 때 쓰는 아차 키, 뭐 이렇게 아차키라는 느낌이죠.
아차키.
이렇게 한글에서 나온 제품이기도 하고요. 근데 오히려 해외에 있는 바이어들이 반응이 더 좋더라고요. 발음이 없어서 좀 일본어스럽기도 하고 영어로 놔두면은 또 이게 한글 같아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어서 이 제품은 아마 쏘나타에서 요즘 광고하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laughs>
DN8 2019 쏘나타에 보면 디지털 키라는 명칭으로 해서 뭐 메시지를 주고받듯이 주고 받고 뺏고 뭐 이런 식으로 광고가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데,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차에 이 기능을 좀 집어넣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들을 하실 거예요. 저희 제품을 설치하시면 유사한 기능들을 거의 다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것도 수입차에 적용이 되는 거예요?
예, 벤츠, BMW, 일본 차뿐만이 아니라 뭐 상당히 다양한 해외차에 적용을 시켰고요. 대신에 이제 그런 문제는 있어요. 저희 가지고 있는 약점 중에 하나가 키 하나를 분해해야 합니다. 키 하나를 분해해서 장착을 해야 되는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우려하실 부분들이 있을 텐데, 아마 장착돼서 동작하는 거 보시면 그 부분에 대한 뭐 고민은 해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이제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저희들이 설치용 제품입니다. 일반적으로 소비자님이 바로 받으실 건 아니고요. 이게 이제 이렇게 여기와 같이 정비소나 아니면 장착점 같은 곳에서 장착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열어서 보이는 거는 일단은 저희가 발렛키 지원을 합니다. 이게 보통 디지털 키를 심지어 테슬라에서도 이거를 좀 고민을 안 하셨더라고요. 한국은 정말 발렛 많이 하시잖아요.
네, 많이 하죠.
근데 예를 들어서 휴대폰으로 문을 열고 닫는다고 하는데 발렛 맡기실 때 핸드폰을 발렛 기사님한테 드릴 수는 없잖아요. 이게 진짜 고민인 지점이었던 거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사용하는 앱을 발렛차 관리하시는 분한테 앱 깔아주세요 해놓고 현대차처럼 권한을 주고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발렛키를 따로 만들었고요. 요거를 저희들이 장착하시면은 요거 가지고 계시면 발렛키 쪽으로 권한 이동해서 발렛 기사님한테 드리고, 발렛 기사님이 다 쓰고 나시면 휴대폰에서 권한 회수를 딱 누르는 순간 이거는 이제 무용지물이 돼버립니다.
아, 작동이 안 되는 거고.
네, 그러니까 얘를 만약에 발렛키 하시는 분이 잃어버리셨다고 해도 차 보안에는 문제가 없는 저희들이 만들어 놓은 독특한 시스템입니다.
아, 근데 이거 디자인 바꿀 의향은 있으세요?
예, 일단 초기 버전으로 저희들이 만들었는데, 일단 제일 중요했던 게 저희 입장에서는 디자인보다도 저전력 설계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배터리 하나 끼워놓고 있는데 한 3일 쓰고 배터리 나가서 실제로 발렛되는 상황에서 쓰려고 하는데 동작이 안 된다.
그러면 뭐 이거 만들어야 무슨 소용이 있어요? 저희가 이거 새로 그 스마트 키에 들어가는 건전지 집어넣으시면은 최소한 몇 달 이상 스탠바이 모드로도 사용이 가능하게끔 설계를 해서 공간을 좀 충분히 확보해 놓기 위해서 만들었고요. 저희들 이거는 뭐 시간 지나면 당연히 업데이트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구매해 주시고 저희가 잘 발전하면 언제든지 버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다른 또 소개를 시켜주시죠.
예, 요거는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OBD 케이블이라는 거예요. 이것도 저희가 직접 만들었고요. 이 고민은 뭐였냐면 사실은 그 수입차 같은 경우 특히나 그 정비소를 들어가게 되면은 그 블랙박스도 장착했던 거 다 빼버리거든요. 뭐 이런 이슈들이 좀 있고요. 또 수입차나 아니면 일반 차 사시는 분은 요즘에는 또 차 한 대 사서 평생 안 타시잖아요. 중간에 중고차로 팔기도 하시고 또는 뭐 중고차를 사기도 하시고 또 이렇게 차량을 바꾸실 때 저희 시스템을 좀 쉽게 빼거나 또 쉽게 설치하거나, 그래서 저희들이 요 잭에다가 전원선만 연결하면 얼마나 간편한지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요것만 딱 꼽으면 끝나게끔. 현재는 일단 저희들이 여기에는 과전류 방지 회로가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싸제 기계들 여러 개 다시는 분들 배터리 방전돼서 곤란하셨던 분들이 많을 텐데, 전력을 많이 쓰면 자동적으로 저는 차단해 버려 가지고 실제로 배터리를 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저희들이 직접 저희 기술력으로 국내에서 개발한 제품입니다.
아, 국내에서 개발한 거야?
예, 네.
이거는 진짜 저도 저희 샵에서 운영할 때 이거 정말 많이 쓸 것 같아요.
이게 저희 굉장히 간단하게 생겼죠. 저희 그 키 모듈입니다. 이게 여기서 모든 통신과 보안을 주관하는 모듈이고요. 요거 말고 요거는 똑같이 생겼는데 쌍둥이죠. 요거는 이제 이 안에 스마트 키가 하나가 분해돼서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하나 더 제가 질문을 이제 좀 드리자면, 모든 제품들이 중국에서 나오는 제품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이제 이쪽 회사가 어느 회사냐라는 게 이제 궁금증이 또 자발하긴 하는데, 지금 여기 만드는 이제 아차키 회사가 사실 제가 알기로는 살짝 듣기로는 현대 기아에 이렇게 뭐 어떻게 된다라고 하는데, 그게 한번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네. 실제로 이 제품이 사실 작은 벤처기업에서 만든 거를 어떻게 해가지고 차에다 달았는데 작동 안 되고, 뭐 예를 들어 뭐 한 6개월 있다 회사가 망해가지고 사후 지원도 안 되고 이러면 제일 곤란한 거잖아요.
아, 제일 무서워요.
예. 이게 제일, 그럼 이걸 굳이 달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저희는 기본적으로 10년 이상 현대자동차에서 실제 연구소에서 근무하시던 분들이 4년을 준비했습니다.
맞죠? 네. <laughs> 맞아요.
4년 준비해서 4년 동안 개발 끝내놓고요. 이게 충분히 그 외부에 나가서 독자 생존할 수 있겠다 해서 그 spin-off라고 불리죠. 분사 창업 하면서 저희들이 별도로 법인이 된 게 2019년 4월입니다.
따끈따끈하죠. 별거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하지만 차 여름에 타보시면 아시잖아요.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겨울에 얼마나 추워지는지, 온도 작동 조건 전부 다 테스트 완료했고요. 뭐 진동이나 나머지 건들도 전부 품질 검사 테스트 끝내놓고 나온 제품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저게 문제인 게 뭐냐면 안드로이드는 되는데 iOS 기능은 안 되더라고요.
네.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일단은 그 지점이 아마 저희 현대자동차에서 만들어 놓은 쏘나타 DN8하고 저희하고의 차이점이긴 할 텐데요. 저희는 이미 출시를 끝냈습니다. 그 앱스토어에서 아차키라고 검색해 보시면 앱이 뜰 거예요. 그리고 뭐 안드로이드도 마찬가지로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설명 또 추가적으로 해주실 거 있나요, 이사님?
일단은 아마 제일 궁금해하실 게 가격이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저희들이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저희들이 일단 소비자 가격은 29만 8천 원에 세팅을 해놨습니다.
아, 29만 8천 원이요?
네, 국산차 기준이에요. 그래서 아마 해외차 같은 경우, 수입차 같은 경우는 추가 요금들이 좀 있을 텐데요. 그거는 전문 장착점에 직접 문의해 보시면 이렇게 많은 요금이 발생하지 않은 수준에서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하고는 있습니다. 법인 사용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 회사 하시는 분들이 회사 공용차를 써야 되는데 직원 20명이 차 3대 같이 쓰려면 와, 차키 전쟁 납니다. 이럴 일이 없는 게 휴대폰으로 차키의 권한을 메시지처럼 주고받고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중요한 거, 수입차 된다. 그리고 가격은 아까 얼마요?
29만 8천 원.
29만 8천 원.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저희가 장착된 차의 기능이나 이렇게 제대로 돌아가는지 그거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고요. 진상티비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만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